곱셈 공식의 변형이야. 어? 그래서 중학교 곱셈 공식 변형은 되게 단순해. 어? 근데 어, 이런 거지. 뭐냐면 a 플러스 b의 제곱은 맞지? a제곱하고 곱해서 두 배 플러스 b제곱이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a 빼기 b를 제곱 한번 해볼게. 그러면 a제곱 곱해서 두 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고 플러스 b제곱이 되겠지? 어? 그런데 사실은 곱셈 공식하고 곱셈 변형이라는 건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건데, 여기서 한번 선생님 한번 봐볼게. 이 부분을 보면, 이 부분을 보면 이렇게 되겠지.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이렇게 왼편에 썼어, 선생님이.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왼편에 썼어. 그럼 이걸 이쪽으로 넘기면 되겠지. 이걸 이쪽으로. 맞지? 그러면 어떻게 돼? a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빼기 이에이비가 되겠지? 이렇게. 어? 또 이쪽도 한번 써볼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a 빼기 b의 제곱이 있고 이걸 이쪽으로 넘기면 플러스 이에이비가 되겠지? 이렇게. 어? 그런데 곱셈 공식의 변형은 왜 쓰는 거냐면 문제를 보다 보면 지금 거기 문제를 한번 잠깐 봐봐. 문제를 보다 보면 거기 a제곱 더하기 b제곱도 있고 a 곱하기 b도 있고 a 더하기 b는 오다 막 이런 게 막 써 있잖아. 그지? 거기 막 이렇게 써 있지. 이런 모양들은 곱셈 공식의 어 선생님 나는 이걸 곱셈 공식의 변형을 외우기 싫은데요? 어? 난 외우기 싫어요. 그냥 곱셈 공식 쓸 거야. 그냥 이것만 쓸 거야. 막 이러면 그럼 우리가 이걸 못하러 배우겠어. 왜 그러냐면 문제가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도 가고 그걸 계속 하다 보면 이 변형 문제가 계속 나와. 어? 모양을. 그럴 때마다 내가 곱셈 공식을 써서 계산을 하는 것이 아니고 변형을 바로바로 써서 연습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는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야. 효, 효준아. 외우는 게 아니야. 보통 애들은 이걸 공식으로 외우는데 너는 이걸 외우는 게 아니야. 그, 그 문제의 유형을 머릿속에 자꾸 익혀서 문제를 이렇게 잘 보다 보면 아, 이런 것들은 변형을 쓰는 문제구나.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도 있고 a 더하기 b도 있고 a 곱하기 b도 있고 막 조건들이 그렇게 막 나와 있을 때 변형을 쓴다는 생각만 해주면 무조건 머릿속에 외워야 돼. 이 부분을 외워야 돼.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야. 선생님이 그냥 처음이니까 한 번 정도 이렇게 써준 거야. 공식 없어. 공식 외우는 게 아니야. 중학교 거는 공식이 없어. 근데 보통 애들이 공식을 외워서 풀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되는 거야. 무조건 각각의 제곱을 왼편에 쓰는 거야. 이걸 무조건 왼편에 쓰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왼편에 쓰는 거야. 이게 공식이야. 알겠지? 뭘 써? 어떤 문제건, 어떤 문제건, 조건을 어떻게 주건, 연병을 하건, 어떻게 하건, 무조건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좌변에 쓰는 거야. 왼쪽에. 알겠지? 한번 써볼게. 선생님이 써볼게. 봐봐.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왼편에 써. 이렇게 무조건 써놔. A제곱 더하기 B제곱 왼편에 쓰고, 이제 문제를 바라봐봐. 문제를 딱 봤더니 조건이, 조건이, 여기 이제 조건이 A 더하기 B가 주어져 있어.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모든 변형은 생각으로 푸는 거야. 당연히 얘를 조건이 얘인데 A 빼기 B를 쓰면 정신 나간 거 아니야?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야, 조건이 A 더하기 B야. 근데 미친놈이 A 빼기 B를 쓰면 문제가 풀리냐 안 풀리냐? 안 풀리지. 그러니까 당연히 A 더하기 B를 여기다 쓰는 거야. 무조건 이걸 외우는 거야. 왼편에 각각의 제곱을 쓰는 거야. 각각의 제곱을 왼편에 써놓고, 아, 조건이 얘야. 그럼 당연히 얘를 썼어. 그러면 둘이 비교가 돼, 안 돼? 안 되지. 이 상태에서는. 그러니까 여기서 뭐를 해야 되냐, 당연히. 어, 제곱을 해. 그런 다음에 한번 생각해봐. 여기 가운데 뭐가 생겨? 그래, 이에이비가 생겨. 그리고 제곱, 제곱이 생기지. 가운데만 생각하면 돼, 항상 그래서. 가운데가 이에이비가 생기니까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음, 빼.
어, 빼야지. 그래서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야. 그냥 생각으로 하는 거야. 아, 여기 가운데 이에이비가 생기니까 빼면 같아지겠구나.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숫자 집어넣고 문제 풀기만 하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봐봐. 만약에 조건이, 요번에는 조건이 A 빼기 B가 주어졌어. 효준아. 근데 정신 나가는 놈이 이거 쓰면 되겠냐? 어? 당연히 뭘 써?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어디다 써? 왼쪽에 써. 근데 조건이 얘야. 그럼 당연히 어떻게 써? 얘를 쓰겠지. 그럼 제곱을 해. 그래야지 같아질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제곱 있고 제곱 있으니까 가운데 뭐가 생겨? 어, 그래. 마이너스 이에이비니까 더하기 이에이비를 해주면 당연히 같아지겠지. 근데 요번에는 이제 각각의 제곱이 문제에 있으면 무조건 이렇게 푸는 거야. 각각의 제곱이 있으면. 각각의 제곱이, 봐봐. 문제를 한번 봐봐. 여기 각각의 제곱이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네.
있지? 있지? 이걸 구하라 그랬어도 있는 거야. 여기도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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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어? 여기도 있지? 어, 어, 그래. 여기도 있어, 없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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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다 있어. 각각의 제곱이 있으면 계속 그걸 쓰는 거야. 각각의 제곱이 있으면. 봐봐. 각각의 제곱이 있어, 없어, 여기?
있어요.
없잖아.
아,
있어, 없어, 각각의 제곱이. 아이, 어, 각각의 제곱이 있지, 여기 있지, 있지, 있지. 근데 여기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러면 각각의 제곱이 없어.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A 더하기 B하고 A 빼기 B가 있어.
네.
이렇게만 있어. 그래서 이거를 구해야 돼. 그럼 네가 한번 A 더하기 B를 왼편에 썼어, 만약에.
A 빼기 B를 오른편에 썼어. 그럼 둘이 같아질 수 있어, 없어? 이 상태에서는 절대 같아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각각의 제곱이 있을 때는 무조건 이렇게 써놓고 조건이 얘가 주어지면 얘를 써놓고, 아, 가운데 이에이비가 생기니까 이에이비를 빼면 되고, 여기 빼기 이에이비가 생기니까 이에이비를 더해주면 되지. 그런데 각각의 제곱이 없을 때는 그냥 이렇게 써놓고 같아지려면 둘 다 전체 제곱을 해주는 거야, 스스로. 이렇게. 어? 그럼 여기 뭐가 생겨?
이
이에이비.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은 똑같지, 어차피. 그럼 여기 이에이비, 여기 빼기 이에이비가 생겨. 같아지려면 여기다 몇을 더해야 돼? 여기 이에이비가 생기고, 어, 여기 이에이비가 생기고, 여기 빼기 이에이비가 생기니까 여기 있다가 사에이비를 더해야지만 얘랑 얘랑 계산하면 이에이비가 나오겠지?
더하기 사
그걸 생각해서 써는, 쓰는 거야. 공식이 아니야. 이걸 공식으로 알고 앉아있으면 안 돼. 네가 만약에 여기다 A 빼기 B를 썼어. 각각의 제곱이 없을 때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둘이 비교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당연히. 제곱을 하지, 이렇게. 그럼 여기 빼기 이에이비가 생겨. 여기 뭐가 생겨? 그럼 같아지려면 여기다 빼기 사에이비를 해야 되겠지, 이렇게. 오케이? 어? 이게 다야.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나왔다고 쳐봐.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일. 각각의 제곱이 이런 식으로 역수로 나왔어. 만약에. 그런데 조건이 이게 나왔어. 조건이 이게 나왔어. 그럼 뭘 하겠어, 당연히. 조건이 이거고 각각의 제곱을 써. 그러면 당연히 얘를 쓰고 제곱을 하겠지 또. 그럼 여기 제곱 제곱은 똑같지? 가운데 뭐가 생겨? 그래, 가운데 이가 생겨. 빼면 되겠지. 이거 공식이야? 아니지. 봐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는데 조건이 이번엔 이거야. 그럼 당연히 또 뭘 하겠어? 가운데 빼기 이가 생기지? 그럼 당연히 이 더하면 되겠지. 어? 또 봐봐. 이렇게 돼 있어. 근데 조건이 이게 나왔어. 이렇게. 그럼 당연히 얘를 어떻게 하겠어? 제곱을 하겠지? 그럼 구에이 제곱 이렇게 똑같지? 가운데 뭐가 생겨?
어, 육, 육, 어, 십이야.
음, 십이가 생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 십이 빼면 되지? 요번에는 이제 이렇게 둘게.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다고 쳐봐. 각각의 제곱은 지금 없어. 지금 얘처럼. 어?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겠어? 이거 제곱을 하겠지 또. 그럼 여기 몇이 생겨? 여기 몇이 생겨? 같아지려면 몇을 해줘야 돼? 이렇게 해주면 되지. 이걸 왜 공식으로 우리가 외워야 되냐 이 얘기야. 이거는 공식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래서 모든 문제를 풀 때 이 생각을 가지고 푸는 거야. 무슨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게 변형의 이론의 다야. 그럼 선생님이 실전적으로 문제를 한 세네 문제 정도만 풀어볼게. 어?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문제만 풀어볼 건데, 우리 뭐, 효준이야 뭐, 그냥 한 방에 알지, 한 방에. 어? 한 방에. 똑똑해가지고. 한 방에 다 알지. 어? 그리고 한번 볼게. 봐봐. 문제에서, 그러니까 문제를 어떻게 풀어도 마찬가지야. A 더하기 B는 오고요. 에이비는 삼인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세요. 이렇게 문제를 냈어. 그럼 딱 문제를 보자마자 각각의 제곱이 있지? 그럼 어디다 써? 얘를 무조건 왼편에 쓰고 조건을 봤더니 이거지? 당연히 얘를 어떻게 해야겠어? 그래. 그럼 여기 이에이비가 생기잖아. 그러니까 이에이비를 빼면 되겠지? 그럼 이제 대입만 하면 끝이야. 오 대입해서 이십오, 육. 아, 십구가 답이에요. 이렇게 푸는 거야. 어? 여봐. 꼭 그렇게만 있는 건 아니야. 조건이 이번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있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삼십이래. 그리고 에이비는 십이래. 그때 이번에는 A 빼기 B를 구하래. 이렇게 이제 구해볼까? 그래도 뭘 써? 어, 이걸 왼편에 쓰는 거야. 알겠어? 각각의 제곱을 왼편에 쓰고 항상, 왜냐하면 항상 똑같이 푸는 거야, 문제를. 이렇게 되고 조건이 이거지? 그러니까 이거 당연히 A 빼기 B를 제곱하니까 이에이비가 생기니까 플러스 이에이비 해줘야지. 여기 빼기 이에이비가 생기니까 플러스 이에이비 해주지. 그럼 이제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얘가 삼십이래. A 빼기 B의 제곱이 되지? 여기 몇이야? 이십이지? 맞아? 됐어? 그럼 봐봐. A 빼기 B의 제곱은 몇이라는 거야? 그러면 풀고 나면 십이야. 그러면 그때 우리가 루트 봤지? 제곱은 십이야. 아직은 못 봐도 돼. 지금은 이제 일단 먼저 앞부분을 먼저 안 봤으니까. 그럼 제곱을 없애면 뭐가 붙냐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붙는 거야. 제곱을 없애면 플러스 마이너스 붙는 거야, 일단. 어? 그건 이제 앞에 무리, 저 뭐야, 루트 부분을 먼저 봤어야 되는 건데 일단 먼저 보는 거니까 그렇게 알아두면 돼, 일단은. 어? 어, 이렇게 답이야, 이게. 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 이렇게. 어? 어, 제곱, 왜냐하면 이거잖아. 제곱해서 몇이 되는 수야? 제곱해서 십이 되는 수는 루트 십도 있고 빼기 루트 십도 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 알겠어? 됐어? 봐봐. 이번에는 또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 문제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어, 역수관계, 역수관계로 하나만 볼까? 역수관계로, 어? 역수관계로 하나만 볼까? 봐봐. 만약에, 어, A 빼기 A분의 일이 십이고요. A 더하기 A분의 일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 각각의 제곱이 있어, 없어? 그러면 그냥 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를 왼편에 쓸게. 이왕이면.
아무거나 써도 돼? 이렇게 돼 있지? 비교하려면 어떻게 돼? 제곱. 그럼 여기 몇이 생겨? 여기 빼기 이가 생기지? 같아지면 일단 몇을 더해야 돼? 그러면 이제 봐봐. 얘가 몇이야? 십이니까 백. 맞지? 더하기 사. 그래서 몇이 되는 거야? 백사가 되는 거지? 그러면 a 플러스 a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물론 이 루트를 푸는 건 나중에 푸는 건 나중에 할 거야. 일단은 이렇게만 써놓으면 돼, 답은. 알았지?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야. 그런데 뭐, 이게 뭐 어려운 게 뭐가 있어야지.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가 남았어. 뭐가 남았냐면, 이제 됐지? 이해 갔지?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야, 너 알아? 그 옛날에 그 뭐니? 그거 있잖아. 그, 어, 누, 김상중인가? 걔가 나와서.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어찌 됐건, 어? 어, 두 개 정도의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 두 개의 예를 들어서 볼게. 어, 이건 뭐냐면, 이게 가장 어려워하고, 가장 애들이 이제 중학교 때 가장 어려워하는 건데, 곱셈 공식의 변형에는 제곱 빼기 제곱이라는 건 없어. 제곱 빼기 제곱. 왜냐하면, 잘 봐. A 더하기 B를 제곱을 해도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하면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나오지. 또, 어, 그럼 빼기는 안 나올까요? 그러는데 사실은 빼기도 제곱을 하면 제곱 더하기 제곱이 나와.
네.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이라는 거는 나오질 않아, 절대로. 얘를 제곱해도 제곱 빼기 제곱이 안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이렇게 착각을 하면 안 돼. 어, A제곱 빼기 B제곱은 저기 A 빼기 B가 주어졌으니까 A 빼기 B를 제곱하면 되지 않나요? 이러면 안 돼. 왜냐면 얘를 제곱하면 제곱 빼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기 때문에 제곱 빼기 제곱이 안 나와. 절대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우리가 이런 공식이 있었지. A 더하기 B, A 빼기 B 하면 A제곱 빼기 B제곱이라는 게 있었지. 이거를 거꾸로 생각하는 거야. 얘를 얘로 고치는 거야. 인수분해, 이게 인수분해인데, 아직 인수분해를 안 배웠지만, 인수분해인데, 이거를 제곱 빼기 제곱이 나오면 풀 수 있는 방법은 이것뿐이 없는 거야. 제곱 빼기 제곱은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일단 먼저 인수분해를 해놔야 돼. 이렇게. 이해 갔어?
네.
이거 외워야 돼. 어차피. 그래서 A제곱 빼기 B제곱은 A 더하기 B, A 빼기 B. 이해 갔어? 그럼 봐봐. 여기서 A 빼기 B는 몇이야? 그러니까 얘는 일단 벌써 나온 거지.
일단 나왔잖아, 문제에서.
네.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돼?
A 더하기.
어, A 더하기 B. 그걸 아까 이걸로 구한 거. 얘하고 얘를 이렇게. A 더하기 B하고 A 빼기 B를 비교해서 구하는 거지. 제곱하고, 제곱하면 여기 이에이비가 생기고, 여기 빼기 이에이비가 생기니까 플러스 사에이비를 해줘야 되지. 그래서 A 빼기 B가 오니까 이십오, 에이비가 삼이니까 삼, 사, 십이 해서 몇이 나와? 삼십칠이지. 그러면 A 더하기 B는 몇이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칠이지. 그러면 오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십칠을 곱하니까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 루트 삼십칠이 되는 거야. 아, 알겠어? 어? 또 얘도 봐. A제곱 빼기 B제곱이니까 풀 수가 없지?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하면 이에이 플러스 A분의 일, 이에이 마이너스 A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이에이 플러스 A분의 일이 몇으로 나왔어? 문제에서. 그러니까 얘가 일단 십이지. 근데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얘만 구하면 되는 거지? 아니지? 그럼 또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해줘? 이에이 빼기 A분의 일을 제곱하고 이에이 플러스 A분의 일을 제곱하고, 그럼 여기 몇이 생겨? 빼기, 빼기 사가 생기고 여기 플러스 사가 생기지? 그러니까 빼기 팔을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어, 얘가 몇이야? 어, 괜찮아. 여기다가 십 넣으면 몇이야? 십 넣으면 백 빼기 팔이니까 구십이가 되지? 이렇게. 맞지? 십을 넣으면 백 빼기 팔이니까 구십이가 되니까 A 빼, 이에이 빼기 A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구십이가 되겠지? 물론 이건 나중에 풀면 돼. 됐어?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십에다가 얘를 곱한 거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십 루트 구십이가 되는 거야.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야. 변형 문제 중에서. 어? 중학교 때는. 보통 고등학교 애들도 이거 헷갈려 한단 말이야. 알겠어? 됐어.